이렇게 밟으면서 먹어. 왜 또 왜 싸워? 싸우지 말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미안해, 늦었어. 일로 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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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지 말고 먹어. 아, 그 사람들이 저렇게 이상하게 쳐다보는지 모르겠어. 너 먹어, 먹어. 먹어. 그쪽에서도 먹고. 내 지름, 이거. 집 없는 달팽이. 용아, 용아, 많이 먹어, 많이. 나비야. 이분이. 응. 어, 이거만, 이게 약 탄 거예요. 저기, 통조림하고, 소고기 삶아서, 소고기 잘게 잘라가지고, 소고기 국물하고 비벼줬더니 잘 먹네요. 빨리 와. 울지 말고 빨리 와. 일로 와, 미안해. 빨리 와, 빨리. 여기 있는 아이들이 엄청 많아. 그랬어, 일로 와, 일로 와. 예, 이분이 나 자꾸 쳐다봐요. 저 밑에도 있고, 저 밑에도 있고, 지금 저 밑에도 있고, 아, 엄청. 빨리 와. 알았어, 미안해, 미안. 미안해, 빨리 와. 아이고, 아이고. 응, 그 옆에 또 물도 먹어야 돼. 니네 물을 안 먹어, 자꾸. 이거 나중에 아크릴판 지금 해가지고 아크릴판으로 더 넓게 해줄 건데, 넓게 해주면 자꾸 뭐라고 하니까 조금 조금씩 하는 건데, 얘들 거의, 거의 수준이 개 수준이에요. 정말 커요. 너는 왜, 홍, 홍구가, 너 왜 그래? 왜 이렇게 자꾸 겁을 줘? 하지마. 얘한테 자꾸 겁을 주는 거야. 여기 가서 먹어, 빨리 가. 가서 먹어, 빨리 가. 빨리 가. 빠방 있으니까 여기 다니지 말고. 빨리 가. 빨리 먹어. 아이고, 왜 도망가? 다 크죠, 애들이? 다 커요. 엄청 커요. 요새 강아지들이 작은 애들 사이즈만 해요. 사이즈보다 더 커요. 빠방 온다, 일로 와. 빠방 온다. 빠방 피해, 빨리. 나비야, 빨리. 빨리 먹어, 너는 그렇게 있지 말고. 빠방 온다. 피하질 않아, 미치. 이러니까 자꾸 항의해요. 자꾸, 원래는 여기 있었어요. 이 자리가 이 자리였는데 저기까지 이렇게 가까이 밀려났어요. 여기, 여기, 이, 전부, 이, 여기 딱 라인이었는데 애들이 차를 피하질 않으니까 이렇게 피하질 않아요. 빨리 먹어. 싸우지 마. 홍국이 제가 제가 지금 겁을 주는 것 같아. 너 이놈의 새끼 왜, 왜, 흥구가 왜 그래? 야, 너 이놈의 새끼, 너 그러면은 밥 안 줘? 어디서? 응? 얘 여기 구역 아니에요. 저쪽 동네인데 어디서 네가 여기 와가지고 주인 저기 행사하고 있어, 이놈의 새끼. 같이 먹어야지. 너 휴지통 뜯지 마. 어, 휴지통 뜯지 말기. 쓰레기통 안 돼. 저기 가서 밥 먹어. 밥 먹어. 저기 가서 빨리 와. 안 돼. 왜 자꾸 밥 주는데 음식 쓰레기 이런 걸 뜯어? 얼른 와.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저 위에 애들은 아픈 애들. 그, 음, 노랑이가, 노랑이가 나를 늘 배웅했는데, 요새 집에 와서 간식 먹고 많이 좋아졌는데, 이런 걸 주면 안 먹어요. 음. 한국이 도망갔어요. 쟤는 여기 애가 아니에요. 저쪽 밑에 애 같은데, 여기 와가지고, 응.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 계속. <laughs> 왜 그렇게 하고 있어? 어? 왜 그러고 있어? 이리 내려와 먹어. 이쁘죠, 다. 얘는 수술한 아이, 아이예요. 그랬어? 아유, 얌전해. 얌전히, 얌전히. 빨리 먹어. 응, 뭐 임신한 거 아니에요. 애들이 다 통통해요. 임신한 거 아니에요. 통통해요. 통통. 통통. 가보자. 음, 그랬다. 음, 만지지 못해. 저희의 나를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주고 왔는데 노랑이가 잘 먹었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또 안 먹네. 뭐 내일이나 언제 찾아오면 또 닭가슴에다 약 넣어서 먹여야지. 먹어, 많이 먹어. 응. 여기 또 저 위하고 여기하고 이쪽 군청 앞에 하고 저쪽 길 건너 예전에 밥 주던 아이들 그쪽이 쭉 라인이에요. 음, 좀 다니면은 어, 배고프면 제가 일찍 갔다 오는데 올라올 때 수고하면 거의 일찍 갔다 와도 한 시간, 두 시간? 조금 저기 홍구가 너 그렇게 하지 말고 잘 먹어. 일로 와. 너 이, 일로 와. 일로 와. 너 여기 여기 먹어. 일로 와.
사람들 다니니까 여기 군청 앞에. 내일 군청에 가서 알아볼 거예요, 길수. 어? 어떡해. 내가 못 살아. 어! 지금 이걸 먹으라고 준 거예요. 아, 한참 또 해코지 안 하다가. 이거. 아, 정말 미치겠네. 아, 그것도 물에다가 제가 물 주... 아, 나 못 살아, 진짜. 자기 먹다 지친 거. 아, 진짜 인간들. 아, 음식 쓰레기. 그래서 제가 쓰레기 봉지를 가지고 늘 다니긴 해요. 아, 못 살겠네, 정말. 주질 말래, 주지 말라니까. 차라리 안 주면 좋겠어요. 안 주면은 내가 알아서 하는데. 아, 정말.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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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 검둥이. 검둥이 싸우지 마. 야, 너, 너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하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너 왜 아야 해? 살이 많이 쪄가지고 볼이 통통해. 하지 마. 이거 다 가져가서 버려야 돼. 원래 여름에도 그랬었어요. 이래서 이게 한참 안 하더니 어, 못 산다. 아, 저기 먹다 버리네 다. 어, 말도 안 돼. 아, 정말. 못 살겠어. 이렇게, 아, 이거 물 주는 건 사이에다 딱 껴야 돼서 물 주는 거 통 내가 위에 애들 다 져가지고 통에 여유가 없는데 두부, 두부 팠는데요. 두부 조그만 거. 아, 아니, 자기 걸로 그냥 차라리 줬으면 좋겠어. 그릇으로. 어? 그러면 내가 이걸 여유로 가지고 다녀도 이거 조그만 물 주는 거는 저 위에 오늘 세, 세 군데나 좀 놔줘가지고 여유가 없는데 이렇게 물이 내가 부족해요. 늘 애들 주기도 저기 한데 다 또 이렇게 주면 씻어, 씻어서 물을 정수기 물로 계속 받아, 받아오거든요. 정수기 물로 받아와서 이렇게. 아, 나 못 산다 진짜. 나 못 살아. 어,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이렇게 실시간을 못해요. 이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고 하는데 <clears throat> 어, 물티슈를 더 챙겨놨어야 되는데 화장지만 잔뜩 있네. 어? 어? 왜 싸우지 마. 이쁜이 일로 와. 어? 좀만 기다려. 여기 이렇게 나와가지고, 응? 어, 좀 치우냐고 그래. 좀만 있어봐. <laughs> 어디 갔었어? <laughs> 됐어? <laughs> 야, 이것도 이제 또 바꿔줘야 돼요. 그때 내가 <clears throat> 바꿔준 지 좀 됐는데. 삼들차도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원래 왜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강아지 집사님들은 왜 고양이들을 해코지하는지 가나 그런 분들이 있어요. 왜 자기 개만, 자기 저기만 소중한지 그때도 몇 번 했지만 정말 동물 좋아하면 다 좋아야죠. 응? 원래 고양이도 좋아하고 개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야 되잖아요. 아니, 아니 자기 새끼 때문에 그런 사람 많아요.
이렇게 다니면서 고양이들이 무서워하는 거를 몰라요. 응? 그러면은, 응? 말이라도 어 많이 먹어 미안해 이러는데, 근데 자기들 저기만 소중한 거야. 참 이기적인 집사님들이 많아. 응. 응. 다 가지고서 빨리 와. 뭘 놀래. 내일 또 이제 한번 또 닦아서. 이쪽 직건 이쪽에 키로수가 제일 많아요. 거의 얘가 십 킬로그램. 싸우지 마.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넘어요. 응. 십 킬로그램 넘게. 뭐 내 가방 이쪽에 아이들 또 오 킬로그램. 많이, 많이 줘야 돼요. 올라오면서 또 이제 없는 거 채워주고 그래 수거, 수거해가고 그래요. 됐어. 알았어. 싸우지 마. 좀 기다려. 아, 이거 내일 몇 개씩 더 챙겨 다녀야 되려나 봐. 요새 한참 안 그래서, 아, 닦았는데. 요새 한참 안 그래서, 아니, 진짜 안심, 안심했구만. 이게 또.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마. 먹어, 이제. 저 밑에 아이들 거는 이쪽에 있고, 또 올라오면서 또 줘야 될 거야. 아, 아, 잠깐만, 개구요, 가방 좀. 싸우지 말고 먹어. 음식 이런 거 가지고 가야 되니까 다시. 싸우지 말고 먹어. 얼른 먹어. 싸우지 마. 왜, 왜 싸워, 검둥이. 응? 아유. 오늘, 오늘따라 유난히 애들이 많이 그러네. 왜? 하지마. 빨리 먹어. 같이 먹어야지, 이놈들. 같이 먹어.
저 밑에 아이들은 이제 좀 많이 기다릴 거예요. 아휴, 잠깐만. 좀 껐다가 일시정지했다가 켤게요. 아, 또 바지가 다 내려가네. 음, 십오 분 했네. 또 위에 아이들 올라가는 것도 챙기고 밑에서도 또 해야 되고 하고. 잠깐만요. 아, 여기 이제 사람들 왔다 갔다 해서 아, 저 가는 사람들이 있네. 음. 까리? 응, 까리도 없네. 까리야. 까리? 왜 없어? 늘 이리 와서 기다리는데. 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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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렁 일로 와. 너 때문에 또 까리 언니 없어졌구나. 일로 와. 없어? 기다렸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왜 이걸 여기다 갖다 놨지, 너? 일로 와, 일로 와. 안 쳤나 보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밥 줄게. 까리, 언, 까리 언니가 누나가 뭐라고 했어? 아이고, 우리 까리 누나가 좀 까칠해. 알았어, 밥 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먹고 있어봐. 먹고 있어봐. 까리 빨리 와, 일로 와. 까리 일로 와. 까리 빨리 와. 일로 와, 누렁이 갔어. 까리 일로 와. 아이, 까리 왔어? 일로 와, 까리. 일로 와. 내비두고 일로 와. 응. 응. 일로 와, 먹어, 일로 와. 까리. 까리 일로 와.
까리, 까리, 까리. 아이, 하지마. 왜 그래? 왜 그래? 왜? 자기도 좀 먹게. 먹자. 까리 싫어? 응? 싫어? 그래도 혼자 있, 혼자 다니니까. 응? 같이 놀면 되지. 왜 그래? 응? 그래. 그래. 너 열두 살이나 되는데 네가 할머니인데. 응? 좀 같이 놀아주면 어때? 그래, 그래. 그래. 어. 응. 또 그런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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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누가, 누가, 누가 그러는 거지? 이거, 이거. 매 아까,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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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매, 매. 매, 매. 매하자로. 누가, 누가, 누가. 또, 또 그런다. 응? 봐봐. 얼마나 돼. 지금 나이가 있지. 어, 하지 말라고. 너 때문에 못 먹잖아, 얘. 어? 얼마, 얘 진짜 이제 한 살이야, 안고야. 아유, 또 다쳤네, 쟤 또. 어, 먹어. 안고, 얘 때문에, 안고 때문에. 안고야, 좀. 아니, 안 그래. 까리야. 까리야. 미안하다. 얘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한 사 개월 됐을 때 왔을 거야, 저한테. 오 개월 됐을 때 왔을 거야. 애, 어, 애기 때 왔어요. 하지마, 까리야. 지만 챙기라고. 얘 먼저 챙겨줬다고 아까 전에 왔을 때 없었잖아요. 응. 얘 먼저 챙겨줬다고 지금 삐진 거예요. 아이고, 할머니. 넌 할머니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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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매아까. 매하는 건 코예요. 코 여기, 코가 제일 예쁘죠, 얘가. 코 여기를 내가 매아까 매아까 손을 살짝 살짝 이러거든. 얘가 하지마. 왜 그래? 이제 못 먹게 지금. 참. 일로와. 롱 일로와. 얘하고 똑같은 애가 두 마리가 있는데 얘는 적극적이고 하나는 소심한데 까리가 걔를 좋아해요. 얘를 싫어하고. 알았어, 갔어. 아이고, 먹어. 열두 살인데 어디서 승질이야. 다친 거 아니지? 다쳐가지고 다, 다쳤다고 다쳤네. 한참 못 만지게 하다. 아이고, 못 먹잖아, 누렁이. 일로와, 까리야. 또 도망. 아휴, 얘가 그렇게 조, 싫은가 봐. 얘는 참 순진하고 착한데. 일로와. 일로와. 와. 너 먹어봐, 줘. 아이고, 내가 이거 먹을라? 쟤는 같이, 까리는 같이 주면 안, 안 먹어서 이렇게 따로 가져와요. 일로와. 아이고, 짜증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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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까리 때문에 힘들지, 너도? 친해지고 싶은데, 저 할망탱구랑. <laughs> 저 할망탱구 저기서 저렇게 하고 있다. 눈 번쩍이는. 까리! 여기 마무리 짓고 이제 올라가, 올라가야 돼요. 슬슬 올라가면서 또 정리할 건 정리하고. 먹어. 그거 먹어. 아휴, 저걸 어떻게 또 저거 삐져가지고 또. 어쨌든 밥을 놓고 가면 먹으니까요. 뭐. 시간 오래 녹음했네. 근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제일 빨라도 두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걸려요. 많이 먹어.